다양한 재료들로 소비자가 원하는 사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작업 공간. 이곳을 우리는 메이커 스페이스라고 부르는데요. 중소벤처기업부가 메이커 활동을 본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전국 65곳의 창작 공간을 선정했습니다. 안서윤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3D 프린팅은 제품이나 디자인, 미술, 설계, 의료 등 정말 많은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3D 프린터나 레이저 커팅기 등 다양한 제작 장비들을 이용해서 자신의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는 공간. 이곳은 이번에 메이커 스페이스 주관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단순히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뭘 만들고 체험해가고 이제 이런 것뿐만 아니고 자신의 아이디어를 이제 상품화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프린터만 이용해서 이걸 양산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프린터를 원형 삼아가지고 실리콘 복제라든지 다른 후가공 과정들을 통해 가지고 제품을 상품화시킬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교육 커리큘럼이랑 그다음에 3D 모델링에 관련된 그런 교육 커리큘럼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형태의 메이커 스페이스. 이번에는 아이들의 작업실입니다. 아이들은 이곳에 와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유롭게 만듭니다.
전화기 같은 것도 만들어 봤고 그림 그리고 지금 이거 통도 만들고 있어요.
작업실의 주인은 아이들. 아이들은 스스로 자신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지 결정하고 만들기가 끝난 후에는 오늘의 작업을 작업 노트에 기록합니다.
여기 보면 인기 있는 재료 중에 하나가 나무젓가락이에요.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재료인데도 불구하고 친구들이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소벤처기업부는 이번에 전국에 있는 창작공간 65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기관은 지원 기능에 따라 일반형과 전문형으로 구분됩니다. 일반형 공간은 메이커 입문교육이나 창작활동 체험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고 전문형 공간은 시제품 제작 등 전문적인 창작활동과 창업 인프라를 연계한 사업을 지원합니다.
기술 창업을 활성화하거나 제조업을 확충을 하려면 젊을 때부터 뭐라도 좀 만들어 볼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높은 기술이 아니더라도 뭔가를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가까운 메이커 스페이스를 가셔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하는 메이커 스페이스는 벤처기업이다, 스타트업이다 이런 분들만의 전유물이 아니고요. 소상공인을 하시면서도 조그만 시제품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형 메이커 스페이스 확산을 위해 선정된 기관들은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yesTV뉴스 안서윤입니다.